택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혁명의 불꽃.
택, 오화.
서대문 로타리에 전투경찰 버스들이 줄지어 서 있다. 화양극장, 서대문극장, 서대문경찰서, 서대문 소방서, 치안부분 등이 있다. 거리에서 전투경찰들 대열을 맞추고 있는 소대장 최성식의 모습이 보인다.
우리가 막아야 할 가두 시위에는 두 종류가 있다. 대학 운동권 놈들이 아예 가두 시위 날짜와 장소를 표방하고 하는 공개 시위와 그 반대인 기습 시위가 있다. 공개 시위는 원천 봉쇄 작전을 처음부터 펼 수 있지만 기습 시위는 막아내기 쉽지 않다. 올해 들어 전국 곳곳 사람들 왕래가 빈번한 곳에서 빈번하게 벌어지는 시위를 막느냐 경찰력이 바닥을 보이고 있다. 거기다 올해는 시민들의 반응이 예사롭지 않다. 내가 배운 바에 의하면 시위대에 동조하는 모습이 육이오 전쟁 당시 빨갱이들에게 동조했던 양민들의 모습이다. 이러다 보니 시위 진압이 더욱더 어려워진다. 시위대만 체포해야 되는데 시민과의 구별이 쉽지 않다. 그러나 대학생 기습 시위를 막는 최고의 방법은 시위 정보를 미리 아는 거다. 우리에게 포섭당한 정보원의 정보를 통해서.
서대문 극장 앞에서 최성식이 시위 진압에 대해 골똘히 생각하다가 부하 전투경찰들에게 명령을 내린다.
극장 안까지 검문 들어가! 보면 알잖아! 영화 보러 온 애들인지 데모하러 온 애들인지!
전투경찰들이 극장 안으로 들어가 학생들을 검문하고 있다. 서대문 로타리 주변으로 전투경찰 버스, 페퍼버그 차량이 주차했고 그 앞뒤로 전투경찰들이 방패를 들고 경계 근무를 서고 있다. 전투경찰들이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 버스 안에서 계급이 낮은 전경은 몸을 곧추 세우고 긴장된 자세로 앉아있고 계급이 높은 전경은 널널하게 앉아서 소니 워크맨으로 음악을 듣고 있다. 전투경찰 사이에 사복체포조 김용수가 자고 있다가 전투경찰 고참이 듣고 있는 음악 소리에 눈을 뜬다.
야, 그거 갖고 와봐. 왜요? 왜요는 일 분, 이 불 요거 명명이 다 갖고 와.
김용수가 전경 고참이 듣고 있는 워크맨을 뺐다시피 해서 자기가 듣는다.
이 노래 제목 뭐냐?
타잔보이요.
타잔? 아, 그래서 노래 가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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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계속 나오는구나. 어, 요거 쉽네.
김용수가 정경 고창과 농담을 주고받고 있을 때 기동타격대 소대장 최성식이 버스에 올라온다. 전경들이 소대장 최성식의 경례를 붙이고 김용수는 최성식과 고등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형식적인 경례만 한다.
오늘 저녁 배식조는
아직 안 왔습니다.
넌 애들 것 좀 뺏지 마.
아, 잠깐 빌린 거예요. 어? 소장님, 오늘은 애새끼들 지랄 없겠죠?
이때 최성식의 무전기로 무전이 온다.
찰리 브라보. 뭐야? 열여덟 시 서대문 솔밭에 풀립 일어날 예정? 알았다, 오바. 이상!
아, 요 학생놈의 새끼들. 아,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 법인데, 아, 밥 시간에 맞춰 데모를 하고 지랄이야, 지랄은.
시위 정보가 새는 바람에 학생들이 지하철역 버스역에서 내리자마자 전투경찰들에 의해 전원 연행되고 있다. 화염병, 각목, 유인물들이 경찰에 압수당한다. 그걸 보고 최성식이 혼잣말로 뭐라고 생각을 한다.
니들은 우리를 절대 이기지 못해.
잠실 근처 조그만 구멍가게 앞을 이정훈이 지나가고 있다. 허름한 연립주택 근처에서 이정훈이 그 근처를 두 바퀴 돌면서 혹시 미행자가 있는지 슬쩍슬쩍 뒤를 본다. 그리고 나서 이정훈이 허름한 연립주택 안으로 올라간다. 계단을 올라가서 사 층까지 올라간다. 사 층에서 옥상 올라가는 계단에서 밑층을 살핀다. 이정훈의 비밀 아지트다. 비밀 아지트는 이 연립주택 삼 층인데 이정훈은 혹시 이상한 기미가 있는지 없는지 살피는 것이다. 아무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 이정훈은 다시 천천히 내려와 삼 층 삼백일 호로 들어간다. 이정훈이 들어간 삼 층 삼백일 호 허름한 연립주택 안 작은 평수의 내부 한쪽 벽면에는 사회과학 책으로 꽉 차 있다. 반대 벽면에는 서울시내 지도가 부착되어 있다. 이정훈의 후배인 서울대학교 삼 학년 김영철, 동기인 최지혜, 그리고 후배들 몇몇의 모습이 보인다.
형, 오늘 같은 오다가 샜어요.
서대문 로터리는 치안본부가 있으니까 당연히 사전 검문이 심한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오늘 가두 시위에 사전 정보가 샜다는 김영철의 보고를 이장훈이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 벽면에 붙어있는 서울시내 지도를 이정훈이 쳐다보고 있다.
이정훈이 시위 예정 약도를 종이에 그려서 후배들에게 보여주며 설명한다.
이번 시위는 이슈 파이팅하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작전명은 오 분 카레.
오 분 안에 끝내자는 거네요?
그렇지. 깜짝 시위 같은 개념이니까 육교에서 피씨를 내리면서 동이 뜨면 동보호들이 각목으로 보호하면서 전소가 대기 중인 전투경찰 버스 철망에 꽃병 타격하고 여학생들이 시민들에게 피세일하고 후다닥 해서 오 분 안에 끝내자고. 뒤쪽뿐만 아니라 양 사이드 퇴로가 좋기 때문에 달리는 애들 없을 거야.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이정훈의 간결한 설명에 다들 감동 어린 표정을 짓는다.
야, 정훈이 형은 육군사관학교 갔으면 전술 잘 짜는 장군이 됐을 거예요.
과찬의 말씀을. 다들 동원 가능 비는 어때? 동부 지역에 있는 고려대, 한양대, 외대, 경희대, 시립대 등 그쪽부터 한번 얘기해봐.
우리 쪽은 이백 명 정도입니다.
어, 서부에 있는 연세대, 서강대, 이대, 홍익대는?
학교랑 거리도 가깝고 해서 삼백 명 정도 동원할게요. 남부 서울대, 동국대, 숭실대는 이백 명 가능합니다.
남부의 서울대, 관악애들 요즘 빌력이 약해. 북부는 어때? 북부는 성균관대, 국민대, 성신여대 등 한 사백 명 정도 가능합니다. 북부 애들 없으면 가투 못한다니까. <laughs> 아, 좋아.
북부는 에스꽝꽝 성균관대학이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아, 그러면 그날 소나기처럼 적들을 타격하고 퇴각할 때 안개처럼 사라져서 한 명도 달리는 사람 없이 돌아오길 바래. 건의사항 있어?
아, 저 지난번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앞 시위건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웬만하면 강남에선 가투를 안 했으면 합니다.
응? 왜?
터미널 앞 도로가 팔 차선입니다. 너무 넓고요. 그나마 시민들 호응이 있을 것 같은 호남선 앞에서 동이 뜨고 우리가 유인물 나눠주는데 시민들이 유인물을 받지도 않아요. 우리도 기분이 동네 음식점 홍보전단 나눠주는 느낌이었어요. 우리끼리 썰렁하게 구호 외치고 우리끼리만 하는 뭐랄까? 군중 속의 고독이랄까? 썰렁합니다.
후배에게 이정훈이 씩 웃어준다.
전투경찰 버스도 근처에 배치되어 있지 않아 거의 삼십 분이 지나서야 나타나는데 우리가 먼저 지치는 거 있죠? 전투경찰 출동이 기다려지기는 처음이에요.
알았어. 언젠가는 강남 사람들도 우리 시위에 동참하는 날이 오겠지.
이정훈을 빼고 최지혜, 김영철 후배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이정훈은 창가 쪽에 앉아 스케치북에 연필로 뭔가를 그린다. 최지혜, 김영철 등의 얼굴을 그리고 있다. 이정훈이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위층 사 층에서 음악 소리가 크게 들려온다. 저녁 여섯 시다. 꼭 이 시간에 오오오오오오 타잔보이라는 가사의 팝송을 누군가 크게 틀었다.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춤추기 좋은 노래이지만 지금 이들에겐 전혀 흥겹지 않다.
어? 여섯 시다.
후배가 자신의 손목시계를 보며 맞췄다고 고개를 끄덕인다.
저 노래 제목이 도대체 뭘까? 지혜 언니, 뭐죠?
후배의 질문에 최지혜가 귀를 기울여 사 층에서 들려오는 팝송을 들으며 노래 가사를 살살살살 얘기해준다.
Jungle Life, I'm far away from nowhere, On my own like Tarzan boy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제목은 나도 모르지.
어, 역시 영문과라. 근데 같은 영문과인 영철이는 왜 말이 없을까?
어? 어, 나는 팝송 안 좋아해.
사백일 호에 올라가서 물어볼 수도 없고. 우리 위층에 누가 살기에 이 시간만 되면 저 노래를 듣는 거지? 저번에 내가 위층방 사는 여자를 슬쩍 봤는데 술집 여자 같던데?
쓸데없는 상상하지 말고 다들 긴장들 해.
이정훈의 한마디에 다들 조용해진다. 비밀아지트 연립주택에서 이정훈이 나오며 뭔가를 골똘히 생각한다.
우리 조직의 비밀 아지트인 여기서 조직원들의 사상학습, 유인물 작성, 비밀문건, 사회과학 책 등을 보관해놓고 있다. 또한 이 근처에는 대학교가 없기 때문에 검문 등을 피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입지 조건이 좋다.
연립주택에서 나온 이정훈이 걸어가는데 슈퍼마켓 앞에서 세발 자전거를 타고 놀던 어린아이가 이정훈을 발견하고 반갑게 손을 흔들어준다. 슈퍼마켓 주인의 손녀딸이다. 이정훈이 반갑게 아이에게 손을 흔들어 답례해준다. 고향에 있는 누나의 딸, 조카가 생각났기 때문이다.
수연이도 많이 컸을 텐데.
버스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는 이정훈, 멋진 양복을 입고 있다. 누가 봐도 대기업 엘리트 사원의 복장이다. 버스가 종각역을 지나 종로를 거쳐 동대문을 지나 신설동을 향해 가다가 청량리로 꺾어 들어간다. 이정훈은 계속 아무 말 없이 눈에 보이는 풍경들 바깥만 쳐다보고 있다. 청량리 로타리 쪽으로 걸어가는 이정훈, 시장 골목 쪽으로 들어간다. 복잡한 시장 골목. 이정훈이 가두시 전술을 짜기 위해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며 생각한다.
청량리 로터리 한가운데는 전투경찰 버스와 가스차가 상주하고 있다. 자칫하면 스크럼도 짜기 전에 나가리가 날 수 있다.
청량리역과 맘모스 백화점이 길 건너편에 보인다.
청량리 쪽 광장에서 주동이 뜨고 진주상가 쪽에 숨어있던 전소들이 닭장차에 타격을 가하면서 스크럼을 짜면 될 듯한데 시장 골목 안으로 도망치기도 좋고 그런데 사복체포조 백골단이 쉬지 않고 돌아다니는 게 문제야. 싸우기 좋은 장소이지만 이건 곧 잡히기도 쉬운 장소란 얘기지.
이정훈이 거리를 천천히 걸어가며 생각하고 있는데 누군가에서 이정훈을 부른다.
정훈아! 이정훈!
누군가 자기를 부른 목소리에 긴장하여 이정훈이 서서히 뒤를 돌아보는데 사복체포조 백골단 김용수가 서있다. 이정훈이 긴장하여 김용수를 쳐다보고 있다.
어? 정훈이 맞네. 야, 나야, 용수.
이정훈이 그제서야 김용수를 알아보고 안도의 한숨과 반가움을 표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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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다.
이야, 멋쟁이 신사인데?
김용수가 자기 옆에 있는 동료 백골단에게 이정훈을 소개시킨다.
야, 인사해. 내 고향 친구 이정훈. 어, 서울대 법학과 다녀.
이정훈이 얼떨결에 동료 백골단과 인사 나눈다.
저 아직 판사는 안 된 거야?
아, 판, 판사는?
이야, 이게 얼마만이냐, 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이네.
이정훈이 김용수와 얘기를 빨리 끝내고 가려고 하는데
어, 어, 요, 요- 용수야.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아이, 가긴 어딜 가. 잠깐만.
김용수가 어딘가에 무전기로 무전을 한다. 그런 김용수를 쳐다보고 있는 이정훈. 김용수가 무전기로 누군가 대화를 나누고 있다.
야, 소대장 바꿔. 소대장님, 어릴 때 친구 발견. 지금 체포했습니다. 이정훈입니다.
이정훈?
청량리 로타리 제과점 앞 거리에서 전경들이 대학생 차림의 학생들을 검문하고 있다. 그 제과점 안에서 빵을 먹고 있는 이정훈, 김용수, 최성식, 셋은 고등학교 동기동창이다.
사시 공부 힘들지?
뭐, 그렇지.
그 정훈이 어 우리 동네에서 천재라고 했는데, 야, 빨리 판사 돼야 우리가 도움도 받고 할 텐데. 어?
김용수가 빵을 열심히 먹으면서 이정훈에게 말을 계속 건네고 있다.
여긴 웬일로 왔어?
어허. 대학 선배가 이 근처에 변호사 개업했다고 해서 바람도 쐴 겸 겸사겸사 왔어. 아, 아, 니들은 할만하냐?
나야 뺑이 치는 백골단 기동 타격대고, 아이고 우리 소대장님은 어? 우리 소대장 성식이는 경찰총장까지 바라보는 경찰대 출신. 나랑은 틀려.
니들 관할이 여기야?
아니야. 우린 서대문 소속인데 워낙 요즘 시위가 많아서 지원 나온 거야. 여기 청량리가 복잡하기로 일이잖아. 근처에 대학이 세 개나 있고 기차역에 시장에 창녀촌도 있고.
우린 시도 때도 없이 여기서 부르면 달려가고 저기서 부르면 달려가는 뺑뺑이야. 맞죠, 소대장님?
김용수가 최성식에게 묻지만 최성식은 김용수를 쳐다보지도 않고 이정훈에게 말을 건넨다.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경찰서 잡혀간 거 기억하지?
최성식의 뜬금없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얘기에 이정훈이 뭔가 생각하며 그때 당시를 기억해낸다.